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소와 지성소의 그러니까 벽같이 되어 있는 널판에 대한 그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장은 십 규빗, 광은 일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라고 하는 이 널판에 대한 말씀이고요. 요 부분이죠. 요, 요 부분이 이제 널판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죠. 높이는 오 미터 십 규빗, 그 한, 음, 그 널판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일 규빗 반, 칠십오 센티미터, 칠십오 센티미터 요, 어, 폭이 그런 거죠. 자, 이것이 널판, 금고리, 빗장, 은받침. 에, 뭐 이제 이렇게 성막에 대한 내용을 하면서, 어, 뭐 자세하게 뭐 다 이렇게 뭐 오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 이걸 뭐 다 자세하게 할 수는 없어도, 아, 이게 널판이구나, 이게 여기, 여기 다, 다 달려 있는 게 금고리구나, 이게 빗장이구나, 은받침이구나, 이런 정도만 알고 계셔도, 어, 이제 성경을 볼 때, 또 읽을 때, 아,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모습이 생깁니다. 자, 요렇게 둘러져 있는 거죠. 요렇게 둘러서 사, 사방으로 둘러져 있는 거죠. 여기 이제 다 널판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널판이, 에, 남쪽으로 이십 개, 자, 북쪽으로 이십 개, 서쪽으로 여덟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총 사십팔 개로 되어 있어요. 섬세하게 널판의 모서리가 되어지는 것까지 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쭉 돌려서, 어, 삼면이 되는 거죠. 한쪽은 이제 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휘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금고리라고 이야기했고요. 빗장, 은받침.
금고리 널판 각각 네 개, 은받침 두 개, 이렇게 두 개. 금띠, 빗장, 보이는 띠 네 개, 안 보이는 게 한 개. 네, 모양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이제 조금 이따도 이제 또 같이 공부할 건데, 요게 이제 널판이고요. 요게 이제 덮개인데, 널판을 하고 나서 이제 거기다 이렇게 해서 덮개를, 예, 하는 거죠. 덮는 거예요. 널판은 조각목을 금으로 싸서 만들었다. 조각목은 죄인된 인간, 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은받침의 의미. 널판은 은받침 위에 세워진다. 은은 생명의 속전세로 반세겔씩 바쳐진 것, 예수님 십자가의 대속의 핏값이다. 교회와 성도는 예수의 은받침 위에 굳게 서서 연결되어 광야의 세상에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 성경에서의 덮개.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 이 덮개에 대한 말씀입니다. 널판으로 이렇게 해서 벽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덮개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덮는 거예요. 그럼 이제 성소의 덮개는 네 개를 덮는다. 이렇게 정도만 아셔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널판에 네 개의 덮개를 덮게 됩니다. 일 덮개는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로 처음에 덮게 되고요. 두 번째는 염소 털실로 만들어 짠 덮개를 그 위에 덮습니다.
세 번째는요, 붉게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덮개를 만드는데, 이거는 조금 더 크게 만듭니다. 네 번째는 해달의 가죽으로 만든 덮개를 덮는다. 그래서 이 덮개는 네 가지의 덮개로 어, 덮게 돼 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벤, 어, 어, 청색, 자색, 홍색 실로 한 거. 그 다음에 또 염소 털실로 한 거. 또 그 다음에 붉게 물들인 수양의 가죽. 그 다음에 해달의 가죽. 첫 번째 덮개는 홍색, 청색, 자색 가늘게 꼰 베실로 그룹 천사를 정교히 수놓아 만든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한 칸씩은 사 규빗, 그러니까 이 미터. 그 다음에 이 폭, 폭으로는 십사 미터, 이십팔 규빗. 성소를 덮어야 되니까 상당히 큰 거죠. 이십 규빗, 여기는 사십 규빗. 반은 이십 규빗이고, 그 다음에 오십 개의 금 갈고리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십 규빗, 이십 규빗. 그래서 그거를 중간에 연결을 하게 한다. 청색실은 생명 되신 예수님에 대한, 홍색실은 고난받으신 예수님에 대해, <clears throat> 자색실은 왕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흰색실은 성결과 부활의 예수님을 향해 말씀한다. 두 번째 덮개, 흰 염소 털실로 짠 덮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 규빗 십오 미터, 옆에는 사 규빗 이 미터.
조금 다르죠. 이십사 규빗 십이 미터, 옆에는 십 미터. 아까는 십 미터, 십 미터였죠. <clears throat> 사십 규빗 이십 미터. 오십 개의 청색 고리로 연결한다. <clears throat> 일 덮개는, 이 덮개는 일 덮개보다 전후면에 일 미터씩 더 내, 내, 내려오도록 덮는다. 양과 염소는 영적으로 동급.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 버림받은 예수님. 자, 삼 덮개. 이 덮개보다 크게 만들고 붉게 물들인 수양의 가죽, 수양의 가죽, 염소의 털, 이거는 수양의 가죽. 수양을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바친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한다. 자, 사덮개요. <laughs> 마지막 삼 덮개보다 크게 만들고 해달의 물개 가죽으로 만들었다. 초라한 모습. 그 안에는 황금찬란 보석의 집 여호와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 이 네 가지의 덮개로 성소와 지성소를 덮는다. 널판지를 하고 조각목에 쭉 벽을 대고 그 위에 덮개를 덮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뱀꼬실, 또 염소, 수양, 붉은 수양, 해달의 가죽, 이렇게 해서 어, 네 개의 모습을 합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정리하겠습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